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현준입니다. 네, 칠월 이일 일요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오늘은 좀 시작 페이지가 다르죠. 제가 유월 말쯤에 이제 코인을 좀 관심 들여서 코인을 하다 보니까 조금 국장하는 시간대는 일을 좀 하고 저녁 때는 이제 다른 이제 본가 올라간다던가 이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좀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밤에 할 게 코인밖에 없겠다 싶어서 코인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코인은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었고요. 그래서 보던 중에 이제 유월 이십사일, 이십삼일 그때 비케라는 비트코인 캐시라는 종목을 보게 됐어요. 여기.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라는 종목을 제가 요때 매수를 했거든요. 요때 십팔만 구천팔백 원 요런 때 매수를 했는데 사자마자 이렇게 엄청 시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때가 오전 한 시? 새벽 한 시? 이십사일 그때였는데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laughs> 이거 보니까. 그러니까 매수한 것도 보면은 이십삼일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에 이제 십팔만 구천 원에 매수가 됐었고요. 요 타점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십팔만 구천, 십구만, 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아유, 요건도 처음 써봐가지고. 요건데 요게 어디냐 보이시나요? 지금 요러한 박스권을 뚫는 자리예요. 박스권 뚫는 자리고 이게 거의 언제부터야? 이제 육, 칠월부터 엄청 일 년 넘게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또 얘가 주봉으로 보면 어떻냐면은 요래요. 음, 엄청 높게 올라가 있었던 몇백만 원까지 갔다가 내려오고 이 시세 대시세 한번 나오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제 거래량 뿜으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때 뚫어줄 때 매수를 했었고요. 이제 뚫어주고 요, 요날 산 거예요. 요날. 근데 뚫어주자마자 올라가다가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왜 이렇게 많이 빠, 요날 빠질 때 이게 십일 퍼센트 빠졌을 거예요 아마 거의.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빠져? 이래가지고 요때 빠지고 올렸다가 다시 빠질 때 요때쯤에 다시 추매를 했어요. 요때 샀었고 요때 다시 추매를 해서 지금 한 이때 돈 넣었었던 게 한 오백 정도 됐었거든요. 오백 정도 들어가서 이제 쭉 들고 있었고, 그 다음 평단이 이십일만 원이 됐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십오만 원 요 라인에 샀었고, 음, 그러면서 이제 저는 올라가는 판단, 상승의 그 흐름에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그 선물을 했어요. 선물. 그래서 레버리지로 제가 백만 원 정도 옮겨서 이제 이거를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 이렇게 태울 수 있으니까, 그냥 수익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뭐 열 배 이렇게 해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넣었었다가 이제 뭐 이십 퍼센트, 뭐 십오, 십오만 원씩 이렇게 벌고 있었어요. 아이고. 그러다가 이제 이 밑에서 샀는데 이거 뚫어 올리고는 눌려서 어, 이렇게 삼각수렴을 계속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하방이 깨지면 이십오만 원까지 갔다가 이걸 깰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되, 얘가 뚫으면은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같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친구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삼각수렴이 상방 삼각수렴 형태로 나와서 저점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되면은 약간 이런 거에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려오던 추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말을 하고, 이제 그러더니만 이렇게 하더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오, 뭐야, 그냥 내가 예상한 거랑 좀 달랐지만 올라는 가네 이러고 있었고, 그때 이십 배로 올려가지고 예상한 대로 올라갈 거다 해서 수익을 좀, 이건 좀 반 팔아서 그럴 거예요. 이것보다 많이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올라갔었고요. 그래서 그때 수익이 막 육백 퍼센트 음, 이렇게 올라갔었고, 평단 현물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만 원 그 추매했었던 거 삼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유월 삼십일에. 이십구일인가요? 삼십일인가요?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렇게 됐었고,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제대로 된 상승이구나 싶어서 삼십 배까지 올려가지고 좀 소액으로 계속 이렇게 몇백만, 백몇만 원씩 벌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 백, 천 달러 정도 넣었던 그 돈이 이제 만 천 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때 유월 삼십일, 이십구일 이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때부터 어 이제 좀 종목 다양화를 하자. 만 달러 있으니까 좀 여러 개로 나누고 좀 어느 정도의 그 수익을 남겨놓고 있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오천 불 해서 일억 오천 정도 만들어서 삼십 배 태워서 들고 있었고요.
아니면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에는 그때 육백 배, 육백 퍼센트 먹었던 거 그런 물량들 계속 밑에서 추매하고 위에서 팔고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코인캐시 다음으로 갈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것도 비중을 좀 실어서 매수를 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사기 시작했었던 때가 요때예요, 요때. 음, 요때부터 사가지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도 요날 사서 이렇게까지 올라갔었다가 내려왔, 올라갔었고요. 일단은 올라간 것만 이야기를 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요날이었어요, 요날. 아이고. 비트코인도 한 요때 샀었을 거예요. 요때, 요때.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다가 음, 일단 보면 수익이 이렇게 났다가 여기서 샀었던 비트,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뭐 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러다가 올라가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막 오십 퍼센트 수익해서 이백, 이천오백 달러, 비트코인 캐시도 이제 사백 달러 이렇게 벌고 있었고요. 이러다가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 추매를 좀 더 했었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비트코인캐시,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제가 캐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였을 거예요. 여기서 한번 대시세 나와서 육백 퍼센트까지 찍혔다가 눌렸을 때 요 자리에서, 음, 그 자리에서 살짝 뒤로 위로 뜰려나, 그래서 사, 사십만 오천 원에 사십만, 사십일만 원? 이런 데까지 가나 이랬는데 실제로 왜 클릭이 안 되냐? 음, 고가가 사십이만 원까지 뜨긴 했어요. 그래서 뭐야, 어디까지 간 거지? 음, 실제로 이렇게 뜨길래 어? 해서 제가 여기 밑에서 샀었던 거 좀 비중 크게 들어갔었거든요. 그때 막 한 칠십 퍼센트. 그래서 요게 아마 하-, 일당 사십만 원일 거예요, 거의. 그래서 거의 한 백오십 이렇게 벌고, 나머지 애들도 수익이 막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도 삼천 불 이렇게 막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이게 삼십 일 날 한 열 시쯤에 찍은 건데 막 삼천 불, 막 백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수익을 나고 있었고, 이거는 달러로 하는 마진이었었고요. 이건 코인으로 하는 마진, 그 코인을 사서 코인을 여러 배 사는 그런 걸로도 이더리움 클래식도 한 이십 개 정도 벌고 있었고, 그 비트코인 캐시도 한 여섯, 일곱 개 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이 말을 하는 게 그러니까 돈 잘 벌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엔 그때 이만 불까지 벌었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일 오전에 오백만 원 넣어가지고 이제 오백만 원 넣은 걸로 이만큼 벌었었던 거다라는 거고요. 그때 이제 시작했을 때 애초에 제 원금은 이렇게 빼놨었어요. 그러니까 오백 정도를 넣었었는데, 음, 오백 정도 넣어서 그거를 하고 이제 수익 나는 거 조금씩 익절한 다음에 그걸 바로바로 뺐어요. 그래서 한 여기서 사백오십 정도 빼놓고 현물? 음, 현물로도 이제 더 들고 있었죠. 몇백 들고 있었죠. 그래서 이 청, 그 선물하는 거 다 날려도 이제 나는 본전이다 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고 있었고 했는데, 이게 수익금으로만 난 게 거의 이만 불이니까 이천육백만 원 정도 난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많이 났다. 그래서 이거 딱 자랑을 하고 <laughs> 자랑을 하고 그때가 몇 시였었냐면은 열 시 이십팔, 이십팔 분? 삼십 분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입고 나자마자 요게 나왔어요. 요거 와장창 하는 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별로 안 돼 보이는데 지금 사십일만 원에서 음, 삼십오만 원? 이때까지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한 사십만 원? 아니, 사만 원에서 거의 오만 원 정도 되는 건데, 그러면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도 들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때 하락한 건데, 얘가 고점 얼마야? 한 고점이 이천, 이만 팔천 원? 근데 저점이 얘는 이만 사천 원. 음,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까지 거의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한 번에. 그러니까 제가 레버리지가 막 한 이십 배, 삼십 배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백 퍼센트였다라고 하면 이게 오 퍼센트짜리인 거죠. 근데 이게 레버리지가 높으니까 와장창 깨지면서 그 이만 불짜리 수익이 어, 이천 불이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거 막 청산되면서. 아, 이게 너무 허탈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음, 여기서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좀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이 뉴스 하나 때문에 제 열 시 반에 그 올렸다 했는데 열 시 사십 분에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서 이천 불이 됐습니다.
아, 그 보면은 들고 있었던 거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왔고, 그러니까 선물 같은 경우는 더 이제 꼬리가 달리기 때문에 시세가 좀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요때 요 평균 매수가가 써 있는 게 그때 샀었던, 그러니까 내, 눌렸다가 다시 산 거거든요. 이건 너무 아쉬워서 네, 그랬던 거고, 이 초록색 선 칠해놓은 게 제 원래 이클 평단이에요. 요 선물. 근데 여기서만 해도 꼬리로 거의 육 퍼센트 정도 갔다 왔다. 평단에서 육 퍼센트니까 저 제가 이십 빼면 백이십 퍼센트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청산을 당한 거예요. 아, 일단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 왜 이러한 좀 매매를 했었냐라고 했을 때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그래서 뭐냐? 일 번 로스컷을 안 걸었다. 적어도 본전에만 걸었으면 이제 만불이라도 챙겼을 것 같은데 본전에다가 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너무 아쉽고요. 그러니까 선물로는 이렇게 크게 크게 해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맨날 만불 정도 나-, 되면은 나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 번이 그냥 욕심이 그득해서 이제 고레버로 했다. 음, 그래서 이 고레버를 청산하는 그러한 하방 빔에 완전히 당해버렸다 라는 거고요. 그냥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스택스라는 종목이 하나 있었어요. 보시면 음, 이런 스택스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얘는 이제 아 근데 주-, 엄청 이쁜 종목이 아니었는데도 계속 좀 들고 있었다는 점, 이런 점이 좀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잘라내지 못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 좀 많이 아쉬웠었고요. 그래서 그냥 가장 큰 거는 로스 컷, 이 번 로스 컷, 삼 번 로스 컷, 이거랑 사 번 욕심, 오 번 욕심, 그냥 이런 게 제가 너무 아쉬운, 음, 그겁니다. 아쉬워, 너무 아쉬워서 그 이천 불 들고 있었던 거 이제 그걸로 뭘 할까라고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이제 조금 진정되고 이제 저도 좀 제가 잃었었던 거 거의 만 팔천 불 정도 잃은 거잖아요. <laughs> 딴 것도 아니지만 만 팔천 불 정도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꾸고 나니까 조금 많이 허탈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더 다시, 음, 좀 가다듬고, 음, 매매를 다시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코인은 어떻냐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은 엄청 괜찮아 보여요. 진짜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을 만약에 하신다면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훨씬 많고, 저는 좀 감으로 이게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오르지 않을까 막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지만 진짜 기술적으로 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하신다면 제 이야기보다는. 저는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트코인이 꽤 많이 올라온 거, 많이 힘이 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더 안 줄어드나? 쌍봉을 찍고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어깨 부근 이런 자리 이탈되면은 와장창 떨어져요. 이런 자리 와장창 떨어지는데 그게 사천만 원이었었거든요. 근데 얘가 사천만 원에서 떨어져서 거의 천팔백만 원이었나요? 이거? 이천만 원? 가까이 이제 내려왔다가 이제 어느 그때 막 은행들 파산했을 때 하면서 와장창 올라가더라고요, 여기. 근데 그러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얘가 지금 그때 와장창 올리고 올렸었던 사천만 원 부근을 음, 삼만 불이죠. 삼십 케이. 그 부분을 쭉 빼다가 거래량이 조금씩 붙으면서 와장창 올렸어요. 근데 올리고는 지금 사천만 원, 삼십 케이 그 부근 위에서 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결국 여기 보이는 이런 고점들, 여기 고점, 이런 라인까지는 이미 정리가 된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다음으로 얘가 매물대가 이렇게 있었고 올려서 이렇게 됐는데, 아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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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죠 지금. 이러한 매물대에 있었던, 요때 매물대 이런 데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도 다 끌어올려진 자리잖아요. 근데 그런 자리보다 높은 공간에서 흔들고 있다. 이거는 내리면은 담아볼 만한 자리일 것 같고 올라갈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뭐 딱 보면은 여기 오천만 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지 않나요? 봤을 때? 이런 공간에 거의 매물이 없잖아요. 오천만 원까지, 아니면은 요러한 박스 쳤었던, 삼각수렴 됐었던 자리, 음, 요런 식으로 움직였었던 자리, 요거 오천만 원인데 이 밑에 넉넉 잡아서 사천오백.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자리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거예요. 그 이상 갈 수도 있고, 이왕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는 얘가 어느 정도의 그 추세가 있으니까 올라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악재가 터졌어요. 이티에프 안 돼. 저희 뭐 파월에서는 아 이거 얘네 충분한 가-, 화폐적인 가치를 느꼈, 이 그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 올라갔었고, 그러고 이티에프 승인 못 해줘 라고 했는데 조정 살짝 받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이티에프에 대한 준비가 다시 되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라고 해, 하거나, 아니면 좀 어떠한 다른 공간, 다른 곳에서 아, 우리는 이티에프 할게 라고 하는 순간부터 올라갈 거라는 거죠. 올라갈 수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직 그 이백만 원, 이백 불 들고 있는 걸로 요런 라인 사천 원, 사천만 원 이런 부분까지 내려온다면 좀 상승에 베팅을 하지 않을까, 좀 고레버로. 그러고 이러한 저점, 여기 저점 있죠? 이런 저점 깬다면 그때 손절하는 방향으로 해볼 것 같아요. 좀만 더 내려오면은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보고, 여기서는 손절, 올라가는 거는 이제 익절하는 건데, 이 익절은 거의 오천만 원? 사천오백만 원? 이런 부분에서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그 본전은 빠져있는 상태로 지금 들고 있는 수익금이기 때문에 저는 참 다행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걸로 좀 수익을 많이 내가지고 어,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일에 막 하락하든 말든 상관 안 했던 게 지금 코인으로 잠깐 눈 감았으면 몇백만 원씩 벌고 있으니까, 아이 그래 일단 주식장은 냅두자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제 아직 수익금으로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게 있으니까 참 다행이고요. 그래서 그 수익금 좀 더 빠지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보면은 요거 바뀌, 좀 바뀐 거지 않나요? 요것도 그 글카 바꿨어요. <laughs> 컴퓨터 좀 바꿨어요.
음. 이제 그래픽카드를 좀 원래도 삼공육공 티아이긴 했는데 좀 바꿔가지고 좀 더 다시 한번 좀 컴퓨터를 바꾸자 해서 컴퓨터도 바꿨고, 그래서 이게 버벅거리는 게 없어진 것 같아요. 옛날에 동그라미 치면 계속 이렇게 됐었잖아요. 음, 그런 게 바뀐 것 같아서, 아니면은 그, 그걸 켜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 에이치티에스. 아무튼 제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은 일단은 비트, 이제 뭐 이더, 비케, 비골, 비에, 이클 요런 애들, 음, 요런 애들만 매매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약간 일 세대 제가 생각하기엔 근본 코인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음, 뭐 이오스 이런 애들 말고, 음, 진짜 비트랑 이더 관련된 애들, 그런 애들만을 좀 매매를 해보려고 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음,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이제 슬슬 좀 더 하락하는 자리에서 조금씩 담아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수익이 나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면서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뭐 이거를 제가 요즘에 그 엘리어트 파동 관련된 책을 읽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잘 맞추냐에 따라서 조금, 음, 그게 달라질 것 같아서 뭐 쭉, 쭉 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거나 이렇게 되는 거거나 그걸 어떻게 매기냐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말해가지고 아, 이클 뭐 아니면 비트 어디까지 오를 거예요 이런 말을 하기가 조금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볼까 하고 있고, 일단은 이제 제 식으로만 이야기를 한다면 비트코인은 오를 것 같다. <laughs> 어, 오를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물론 거래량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다시 올라와서 요런 자리예요. 요런 자리에서 뭐 올라갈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 여기서 이걸 깨고 내려온 거는 조금 그냥 악재에 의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트레이딩 뷰는 뭐야? 오, 아이고. 음, 뭐 요런 식 이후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다만 요러한 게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살짝 깨고 올라가는 그런 무빙이 있을 수 있기 땜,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들고 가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는 가로줄을 어떻게 긋니? 음, 요런 자리에서 좀 매수해 볼 것 같습니다. 사천오십에서, 사천오십에서 사천? 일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어, 여기서 좀 추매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하고 요 사천만 원 자리에서 손절하는 방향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손절은 일 퍼센트? 음? 그 다음에 익절은 이십 퍼센트인데 저는 선물을 할 거니까 <laughs> 선물을 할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요거는 한 사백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 불장의 지금 불장의 시초라고 하면 여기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음, 어느 정도 이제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불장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제가 최근에 좀 많이 그 매매 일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잘 못 썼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좀 바쁜 거는 일단 다음 주에 가봐야 알 것 같아요. 다음 주에 가봐야 알 것 같은데, 그동안 이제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제 부서, 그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서, 부서에 대빵이 있는데 그 대빵이 출장을 갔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대빵 위에 있는 사람들이 야, 너네 이 과제 어떻게, 이 일 어떻게 됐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거를 답해줄 사람이 저희는 이제 좀 각자 각자 각자가 다 다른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담당자들이 직접 이제 그 윗사람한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보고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런 자료들 만드는 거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이제 고객들이 연락 오는 것도 직접 담당자가 담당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업무 중에 조금은 바빴어요. 그래서 이제 대빵이 없다 보니까 어린이날이다 이렇게 하고 놀라 그랬는데, 어린이날은 개뿔. <laughs> 좀 더 하드하게 일하고 그랬어가지고 네. 아무튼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복귀를 하, 하시는데 대빵이 이제 대빵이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제 업무도 좀 바뀔 것 같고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주에 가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이 좀 더 재밌으면은 코인 쪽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제 오늘 매매 일지는 여기, 여기까지고요. 최근에 이제 국장 매매는 거의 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놓고 물려있는 거 많이 있는데 그거 좀 홀딩을 해두고 이제 코인으로 돈 번 걸로 좀 물타기를 한다던가 이렇게 해볼 생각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 일요일인데요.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날씨가 엄청 더워요. 저도 어제 잠깐 나갔다 왔는데 와, 땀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때 이럴 때일수록 냉방병 더 조심하시고 네, 건강 챙기셔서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